사실 너무너무 중요한 내 팔자를 변화시키는 근원이 된다는 겁니다. 우리는 이제 공부를 여러분들이 하시면서 기본적으로 어떤 글자가 유용성이 있으려면, 어떤 글자가 유용성이 있으려면, 에, 뭐 세력이 명리에서 말하는 뿌리가 있느냐 하늘로 드러났는가도 굉장히 좋지만, 에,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. 우리가 내가 지금 오행의 상생 상극을 하면서 지금 <clears throat> 벌을 한 마리 넣어놨어. 그, 그게 이게 지금 그 자면 화료가 원래는 이게 벌이 굉장히 활동력이 좋은 건데 지금 이게 한 템포 넘어감으로 해서 자료 화면으로 내려와서 벌이 곧 죽어가죠. 날개짓이. 어, 마이크 켜도 됩니다. 이제 죽어가. 그런데 여러분 벌의 생존을 우리 삶의 생존하고 유추해 보면 미국에서는 대통령 직속 그 벌 연구소가 대통령 직속 기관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은 이제 벌이 없어가지고 드론으로 접과를 시킵니다.
음.
음양 교접을 드론으로 시키는데, 그래서 세계 생태계의 기준으로 본다면 드론을 세계적으로 다 쓸 수가 없으니 벌의 생태계의 그 추이로, 생태 추이로 봐서 지구, 앞으로 지구가 그 자연적인 식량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 없을지와 기본 생태계의 구조를 살피기 때문에 그 미국 백악관 직속으로, 그 여러분들은 궁금하지? 창암쌤 어째 그런 걸 다 아는가? 어, 그까지 여러분들이 알지 말고 <laughs> 알 필요 없고. 그래서 이런 연구를 하는데, 그러면 벌은 어떻게 그 개체수를 유지하면서 살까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때로는 벌의 환경이 좋아서 좀 많아지기도 하고 부족해지기도 하지만, 이런 추이에서 그러면 백악관에서 연구하는 게 그냥 단순히 개체수만 알기 위해서 하는 거가 아닙니다. 지대한 투자 자금을 가지고 그 도와주는 것과 빼내는 과정을 면밀히 맞춰줍니다. 그러니까 벌 자체한테 무슨 영향을 주고 하진 않아요. 그러면서 개체수 조절을 해주는 겁니다. 그러면 우리가 다른 말로 하면 우리 팔자에, 우리 팔자에는 참 다행이기도 하지만 그 다행이기보다는 우리 삶이 무한한 게 아니고 유한한 게 다행이듯이, 다행이듯이 우리 팔자는 또 다행스럽게 부족한 것도 있고 과한 것도 있어요. 근데 그 부족하고 과한 것들은 다 우리가 일반적인 삶에 어떤 형태로든 영향을 미칩니다. 나이가 들어서는 그 부족하다는 자체만으로 생사를 결정 내릴 것이며, 젊어서는 어떤 일을 뜻하는 일을 추진해 가는 데 있어서 그 균형 감각을 잃고 오버하거나 부족해서 생기는 많은 문제들을 야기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.
그러면 우리는 이미 제한된 팔자 구성으로 남을 걸 상담할 때는 부족하거나 넘치는 글자들로 우리가 상담을 할 수 있지만, 자, 그래서 제일 우리 결론이 뭐냐면, 그래서 우리는 어쩔 거고 이 문제예요. 근데 거기에 맞는 식상이 왜곡된 자가 자식을 놓고 자식을 아주 절도 있게 키운다면 자기의 식상을 완전히 만들어가는 모양이 될 것이고, 내 팔자의 식상이 왜곡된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내 표현의 절제, 내 인상의 온화함, 그 식상에 해당되는 다양한 것들을 조절해감으로 해서 사실 너무너무 중요한 내 팔자를 변화시키는 근원이 된다는 겁니다. 이거는 실화입니다, 여러분. 인성이 왜곡된 자, 함부로 아무 생각이나 하지 마라. 내 생각 드는 거를 우리 뭐 이거 설법에도 많이 나오죠. 생각 자체도 그 성경에도 나오잖아. 누가 저희에게 돌을 던질 수 있는 마음의 간음을 안 한 자가 없으니. 인성이 왜곡이 왔다고 우리가 한탄할 때 내가 내 스스로에게 어떤 드는 생각들을 잘 정리해서 생각이 들 때마다 정리해 나간다면 인성 왜곡이 회복될 것이고, 내 표현이 함부로 되고 할 때 인상도 내가 보고, 꼭 여러분이 저 식상이 왜곡됐다고 이야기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, 말은 조절해서 예쁘게 하라니까 말을 안 해. 그거는 조절된 거야, 왜곡된 거야. 말을 조심해라니까 말을 안 해. 그리고 말을 예쁘게 하라니까 말을 하는데 인상은 또 뭐 그대로라. 그럼 그게 식상이 진짜 오리지널로 왜곡된 거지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또 죄에 대해서 내가 늘 불안정해서 불안하다면 애초에 뭐 좀 적게 쓴다 생각하면 되고, 어? 우리가 물리적으로 뭐 갖는 것들을 뭐 없어도 살만한 것들도 많잖아. 어, 그런 것들 좀 뭐 그렇게 감수하면 되고, 관도 마찬가지라. 관이 왜곡됐으면 어, 내 그렇게 뭐 어디 가서도 사람들의 관계에서 명예에 자존감에 하지 말자. 그렇게 왜곡된 만큼 내 스스로는 내 자신을 이뻐하고 귀하게 해주자. 어차피 팔자에서 내가 귀한 사람이 못 될 거면. 응? 여러분이 생각해 보세요. 내가 대부분 말씀드렸어요. 우리나라에 연고대, 뭐 예를 들어 서울대 교수가 전체 교수 중에 몇 프로 될까요? 얼마 안 됩니다. 그 나머지는 여러분 동양대학교 들어봤죠? 들어봤는데 어딘지 가본 사람?
그 교수도 교수라고 나오지요. 동양대학교 하면 뭐 아이 나온 사람 있잖아. 얼굴 찌그러진 사람. 내 누군지는 말 안 해도 되잖아. 그래도 자기 능력껏 나와서 할 말 다 하고 삽니다. 교수라는 타이틀로. 자, 과연 그런 사람들의 관은 온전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자기 입장에서 세상의 이치를 판단하고 갈무리하고 규정했기 때문에 명리를 공부해서 풀어내는데도 한계가 있다. 그러니 다양한 공부를 좀 해나가자. 요거 기억하시고. 어, 자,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봅시다. 우리는 평소 나의 표정이, 그래서 이제 지, 지는 몰라. 그럼 여러분이 이제 씩 웃으면 이 답이 나와. 여러분이 우리 이래 지금 이래 서로 이래 보듯이 자기 거를 모르기 때문에 말도 할 필요는 없는데, 아, 요 표정 중에 누구는 우리 도반 중에 누구하고 닮았다. 한, 한 개라도 찝을 수 있는 사람 손 들어봐. 못 찝는 사람 손 들어봐. 못 찝는 사람, 내가 모르겠다 하는 사람. 아니, 내가 보니까 요거는 누구 닮았다, 요거는 누구 닮았다, 누구 닮았다 하는 게 다 있을 거야, 아마. 좀 그런 거를 빗대기 좋아하는 사람은 우리 모두를 여기서 짝대기를 다 끌 수 있어. 아, 요 사람 평소에 요런 게 많아, 요런 게 많아, 요런 게 많아, 뭐 이런 게. 여러분들이 지금 나중에 요 그림을 싹 생각하고 우리 도반들을 오늘 떠올리면, 야! 저는 진짜 그렇네. 이런 게 나온단 말이야. 그래서 이게 결국은 그렇게 팔자에서 육신 중에 다섯 가지 중에 중요한 우리 식상의 표현입니다. 대표적인. 식상 하나만 견실해도 밥 먹고 사는데 문제 없죠. 식신생재. 그리고 과밀하게 인성이 많이 들어온 것도 배출로 인해서 날씬하게 만드는 방법이 식상을, 식상을 잘 표현해내는 거지. 우리가 맺히고 못 풀어내면 변비에 걸리고 살찌고 또 막 부작용이 생기고 하듯이 이렇게 이런 표정 하나로 평소에 자기 관리를 통해서 적어도 우리는 육신 중에 하나인 오늘은 식상의 왜곡을 극복하는 날, 이거로 한 주를 잡아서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